안녕, 꼬마 캐리예요. 제가 미운오리가 되었어요. 어린이 뮤지컬 미운오리 너는 특별해. 신나는 재미와 따뜻한 감동을 느껴봐요. 4월 21일부터 우리금융 아트홀.
친구들 안녕! 엘리, 오늘은 루시와 함께 베이블레이드 버스갓을 가지고 놀아볼 거예요.
루시예요.
루시, 준비됐나요?
됐어요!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 자, 친구들, 오늘은 루시와 함께
베이블레이드 갓 customize 세트!
를 가지고 놀아볼 건데, 당연히 베이를 가지고 뭘 해야 되겠죠?
<laughs>
대결을 해야겠죠? 대결을 하기 전에 우리가 customize니까 이걸 마음대로 이제 만들 수가 있어요, 베이를. 근데 우선 기본적인 거를 한번 보여줄까요? 여기 안에는 드레인파브닐, 그리고 아크 바하무트
좋아요. 딥카오스, 토네이도 와이번!
이렇게 네 가지 기본 구성이 있어요. 딱 보면 이렇게 이게 한 구성이겠죠?
맞아요. 그런 것 같아요.
그죠? 근데 엘리랑 루시가 이걸 그냥 이렇게 기본 구성으로 맞추겠냐? 당연히 그렇죠.
아니죠.
<laughs> 자, 그러면 우리는 오늘 한 새로운, 오늘은 그럼 엘리 블레이더, 루시 블레이더.
<laughs> 좋아요. 그러면 루시 블레이더.
좋았어.
오!
이렇게 있구나. 자, 그러면 여기 부분이, 자, 우리 레이어 부분이죠?
알겠어요. 야.
딥카오스 레이어 되게 예쁘지 않아요? 이거 나는 하늘 색깔이랑 이 흰 색깔이 너무 바다 같고 예쁜 것 같았어요.
네. 전 얘가 좋아요. 아크바하무트. 엄청 세 보이죠?
응, 악마적인 막 어두움, 어두워, 어두워.
<laughs>
친구들, 예, 이거 해주세요.
아니거든요.
여기 밝음, 여기 어두움. 미야. <laughs> 친구들, 요렇게가 구성이에요. 근데 엘리랑 루시는 뭐 한다 그랬죠?
바꿀 거예요.
바꿀 거예요. 자, 이거 먼저 루시 한다 그랬죠?
네, 맞아요.
난 딥카오스. 그 다음에
<laughs> 좋아요.
<laughs> 아, 진짜?
제가 이거 할게요. 좋아요. 네, 좋아요.
진짜?
좋아요.
자, 그 다음 그러면 지금 엘리는 딥카오스랑 드레인파브닐 요 레이어를 골랐어요.
루시는 토네이도 와이번 그리고 아크 바하무트 레이어를 골랐어요.
좋아요. 아, 엘리가 노랑을 안 고르다니. 아, 세상에, 세상에, 세상에.
오, 맞네요.
자, 괜찮아. 그럴 수도 있지.
괜찮아요?
그렇지. 그럴 수도 있지.
좋아요, 좋아요.
자, 그러면
<laughs> 좋아요. 좋아요.
나 신중히 고르고 있었던 거였어요.
신중이요?
신중히.
저는 아무렇게나 고를래요.
엘리는 당연히 드레인 파브닐에 있는 디스크.
당연히 원래 아크 바하무트의 디스크를.
빨리 골라. <laughs> 빨리 골라요.
이거요. 저 이거.
아크바하무트?
응.
자, 그러면 엘리는 자, 끝. 자, 깔끔하게 골랐어요. 자, 깔끔하게 끝.
깔끔하게 사라졌어요, 지금.
<laughs> 자, 그러면 먼저 엘리가 고른 거부터 한번 볼게요. 엘리는 딥카오스의 레이어, 딥카오스의 디스크, 딥카오스의 프레임, <laughs> 딥카오스의 드라이버. 뭐야?
잠깐만, 이거 그냥 딥카오스 그냥 가져간 거 아니에요?
나 왜 기본 가져온 거야? <laughs> 나 뭐 한 거야 지금? 자, 그러면 이렇게 바꿀게요. 이렇게. 짠, 짠. 이렇게 바꿔야겠다. 친구들, 여기 있는 부분 다시 할게요. 드레인 파브닐의 레이어고요. 딥카오스의 디스크, 드레인 파브닐의 프레임, 그리고 딥카오스의 드라이버. 바꾼 걸 엘리가 다시 한번 알려줄게요. 자, 요거는 엘리가 드레인 파브닐의 디스크죠. 드레인 파브닐의 드라이버. 엘리는 그럼 뭐 <laughs> 딥카오스랑 드레인 파브닐의 콜라본가요?
근데 이거 좀 좋아할 게 아닌 게, 그러면 저는 어차피 나만 두 종류의 부품을 다 가지고 있는 거잖아요.
자, 근데 이렇게도 좀 궁금하긴 해요. 자, 그러면 자, 먼저 딥카오스 레이어에다 디스크를 꽂아야겠죠?
맞아요.
아, 맞다. 친구들한테 이거 알려줘야겠다. 요거 딥카오스 이번에 나온 건 이렇게 짠짠짠짠 스프링으로 상하 가동이 돼요.
이거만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laughs> 자, 이어서 베어링을 쏙 꽂은 다음에 됐다. 친구들, 엘리의 첫 번째 베이예요. 자, 그럼 두 번째 엘리의 베이. 오, 나쁘지 않아요?
오.
짜잔. 자, 이제 루시 차례.
자, 이제 루시의 bey 부품들을 설명할게요.
좋아요.
자, 이쪽 줄부터
설명할 필요가 없잖아. <laughs> 설명할 필요가 없잖아.
토네이도 와이번의 <laughs> 부품 4가지, 아크바하무트의 부품 4가지.
빨리 바꿔요, 루시도.
좋아요. 이렇게 바꿀게요.
좋아요.
여기까지는 그대로 유지. 얘네는 바꿨어요. 그럼 이제 조립을 해볼게요.
좋아. 좋아요.
루시의 첫 bey를 소개할게요. 짜잔! 그럼 두 번째 것도
완성이 됐어요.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베이를 완성을 했으니까 뭘 해야겠죠?
대결을 해야죠.
그렇죠. 자, 그럼 스테디움을 가져오도록 할게요.
좋아요!
자, 루시, 우리가 이제 베이 스테디움을 가지고 왔고요. 우리가 또 준비한 게 있죠?
맞아요. 짜자잔!
엘리가 준비한 건 디지털 소드 런처 블루예요.
루시는 디지털 소드 런처 레드!
블루가 더 멋있다.
레드가 더 나아요.
그래요. <laughs> 자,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시합을 해볼 건데요.
<laughs>
자, 첫 번째 선수 엘리는
첫 번째 선수. 짠! 오!
딥카오스 레이어가 딥카오스인 엘리 베이를 골랐어요.
루시는 토네이도 와이번!
오, 이거 좀 세겠다.
그쵸? 무서워 보이죠?
<laughs> 자, 엘리는 좌회전팽이이기 때문에 여기 L, 여기 부분에다 이걸 삽입할게요. 엽!
오!
됐다.
오!
갑니다.
그럼 루시도 준비를 해야겠죠?
자,
루시는 이 토네이도 와이번이 우회전 팽이이기 때문에 여기 R 부분에 꽂아주고 딸깍딸깍.
됐다.
떨리는 첫 경기의 순간.
와, 이거 진짜 떨린다. 자, 2, 1, go shoot! 예! 이거 진짜 말도 안 돼. 이거 잠깐만. 친구들! 잠깐만, 이거는 진짜 제대로 돌진 않았어. 맞아.
동그란 달.
맞아요. 이번 경기는 루시 승리. 왜냐면 <laughs> 블레이더가 이 팽이도 못 돌리는 거는 말도 안 되는 거예요. 엘리가 이번에는 진짜 제대로 보여주겠어요.
좋아요.
준비됐나요?
됐어요.
자, 이번에 진짜 제대로 3, 2, 1, go shoot!
3, 2, 와!
된다! 자, 버스트 피니시 그 다음 스핀 피니시! 단단단단단단단단단. 아우, 디카우스 예뻐라. 자, 잠깐만요. 이러면 지금 1대1이에요. 1대1.
맞아요. 그러면
드레인 파브닐로 오른쪽에다 넣고 한번 해볼게요. 아까는 왼쪽에 넣었으니까.
루시는 처음에 했던 이 토네이도 와이번으로 다시 한번.
그러면 그 이번에 진짜 승패가 결정 나는 거죠?
응? 그렇죠. 이번에 진짜 승패죠.
오케이, 오케이. 3, 2, 1, go shoot! 제발! 제발! 드레인 파브닐! 자, 과연 스핀 피니시로 끝나나요? 버스트 피니시로 끝나나요?
어!
스핀 피니시! 예! 와, 친구들 이렇게 기쁠 수가 없고요. 이렇게 감동적인 순간이 없을 수가 없고요. 와, 이거 세상 엘리가 있잖아요. 이거 생각도 안 나요. 기분이 너무 좋아요.
전 이대로 끝낼 수 없어요.
뭐 이미 내가 이 두 베이로 다 이겼는데.
<laughs>
응.
아, 좋아요. 그럼 이건 인정하고 번외편으로 한 번 더 하는 게 어때요?
응. 뭐 어떡해요?
여기에 속도 나오잖아요.
응.
이거 파워 높은 사람 이기는 거.
슈팅 파워로? 오케이. 그러면 이거 둘 중에 하나로?
좋아요.
하나만 결정하는 걸로.
저는 얘로 할래요. 승리를 안겨준 이 친구.
자, 드레인 파브닐 갑니다.
자, 저부터 할게요. 얼마가 나올 것인가. 잘 봐야 돼요.
3, 2, 1, go shoot!
Go!
478? 스핀이 이렇게 힘이 없는데.
뭐 나쁘진 않은데요. 저 한 200 나올 줄 알았거든요. <laughs>
와, 진짜, 그래요? 나 얘 100 나올 줄 알았는데. <laughs> 자, 갑니다. 그러면 엘리 거. 3, 2, 1, go shoot! 예! 됐다.
아, 기다려봐요, 친구들.
뭐죠?
아니, 이렇게 센데?
뭐죠? 측정이 안 되는데요?
측정 불가할 정도로 너무 셌던 거지.
그런 수치가 있나요? 그런 파워가 있어요?
그럼요. 잠깐만, 이거 친구, 이거 인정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laughs>
잠깐만. 잠깐만요. 자, 이걸로 하고. 그러면 그 블루로 갑시다.
좋아요.
생각해봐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지금 478이었죠?
맞아요.
3, 2, 1, go shoot! 자, 촬영 친구 말해주세요. 큰 소리로. 친구들! 778 나왔어요. 778! 자, 이렇게 해서 이번 베이블레이드 버스가 경기는 엘리의 완전승! 예!
축하드립니다.
그럼요. 자, 끝까지 도네.
오늘은 베이블레이드 버스트 갓을 가지고 놀아봤는데 어땠나요? 재밌었나요?
네!
<laughs> 그럼 루시와 엘리는 다음에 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친구들, 안녕!
친구들! 고!
고샷!
하나, 둘, 셋, 넷. 하늘에 손 뻗고 하나, 둘, 셋. 땅 위에 손 대고 하나, 둘, 셋. 두 손을 펴고 탈탈탈 목을 돌려 빙글빙글. 무릎을 모아 돌려봐요. 천천히 부드럽게 빙그르르르. 일어나 두 손으로 허리 잡고 삐쭉 삐쭉 빙그르르르. 허리를 뒤로 젖혀 쭉쭉쭉. 두 손을 모아 기지개를 쭉. 발목을 가볍게 툴툴툴. 하늘 끝까지 뛰어. 하나, 둘, 셋, 넷. 하늘에 손 뻗고 하나, 둘, 셋. 땅 위에 손 대고 하나, 둘, 셋. 두 손을 펴고 탈탈탈 목을 돌려 빙글빙글. 무릎을 모아 돌려봐요. 천천히 부드럽게 빙그르르르. 일어나 두 손으로 허리 잡고 삐쭉 삐쭉 빙그르르르. 허리를 뒤로 젖혀 쭉쭉쭉. 두 손을 모아 기지개를 쭉. 발목을 가볍게 툴툴툴. 하늘 끝까지 뛰어.